우리는 종종 누군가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. 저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, 늘 벌벌 떨고 있는 사람, 왠지 즐거워 보이는 사람. 감정은 우리를 쉽게 판단하게 만듭니다. 누군가의 감정을 보고 그 사람을 정의하는 일이 많죠. 예를 들어 이번 인사이동에서 우리 과로 오는 과장은 다혈질 같아라는 소문을 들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예상하게 됩니다. 우리는 분명히 화를 잘 낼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사소한 실수에도 화를 낼 것 같고 회의 중에도 거칠어질 것 같죠. 그 사람의 성격이 원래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일이 터질 때마다 감정이 폭발할 거라고 해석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 그 과장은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감정에 의해 쉽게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의 행동을 예측하려고 하지만 사람의 감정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걸 잊고 있죠. 사람은 감정에 따라 조정되지 않습니다. 감정은 일시적이고 그 사람의 본질을 결정짓지 않죠. 사람을 단순히 감정으로 판단하지 마세요. 그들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.